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신분 상승에 대한 이야기는 오랜 세월 사랑받았던 이야기 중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마르타는 무려 매춘부에서 황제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마르타는 원래 평범한 집에서 태어났지만 부모가 역병으로 사망하자 독일인 가정의 하녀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마르타의 주인은 하녀였지만 빼어난 미모를 가지고 있던 그녀를 못마땅하게 여겼고 그녀가 자신의 아들을 유혹할까봐 마르타를 스웨덴 군인과 약혼시키는데요. 하지만 대북방전쟁에서 스웨덴 군이 표트르 일 세에게 패배하는 바람에 약혼은 무산되고 맙니다. 약혼만 깨진 거면 다행이었을 텐데 마르타는 러시아군의 포로가 되는데요. 뛰어난 미모의 소유자였던 마르타는 러시아 군 상관에게 바쳐졌고 여기저기 불려다니던 마르타는 멘시코프 공작의 정부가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멘시코프 공작과의 관계는 오래가지 못했는데요. 우연히 멘시코프 공작의 저택에 방문한 표트르 일 세가 마르타를 마음에 들어하자 그는 흔쾌히 그녀를 표트르 일 세에게 헌납하게 됩니다. 그녀는 표트르 일 세의 여러 정부들 중에서 유독 그의 사랑을 독차지했다고 하는데요. 표트르 일 세의 총애를 독차지하던 마르타는 천칠백십이 년 정식적으로 황후로 책봉되면서 예카테리나라는 이름을 받게 됩니다. 그녀는 처음엔 루스 차르국 황후였지만 천칠백이십일 년 남편이 러시아의 황제가 되자 그녀도 러시아의 황후가 되었다고 합니다. 예카테리나와 표트르 일 세의 결혼 생활은 얼핏 보면 평화로워 보였지만 황제를 만나기 전 만인의 연인이었던 예카테리나는 황후가 된 후에도 몰래몰래 바람을 폈는데요. 심지어 그녀는 표트르 일 세에게 바람을 피다 걸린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상대 불륜남은 효수되었으며 예카테리나도 하마터면 처형될 뻔했지만 표트르 일 세가 종종 앓던 편두통 발작 때 그를 진정시킬 수 있는 사람이 그녀밖에 없어서 황후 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천칠백이십오 년 표트르 일 세가 사망하자 그의 측근들과 황제 근위대는 황후인 예카테리나를 황제로 추대했는데요. 로마노프 왕조 혈통이 아닌 황후가 황제로 등극하는 것이 다소 이상해 보이지만 당시 러시아의 황제는 지명제였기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얼떨결에 황제가 된 예카테리나는 궁정의 호화로운 삶을 누리는 것에 관심을 두었던 반면 정치에는 큰 관심이 없었는데요. 어린 시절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던 예카테리나는 문맹이었기 때문에 실질적인 권력은 귀족들에게 있었다고 합니다. 예카테리나의 통치 기간은 이 년 남짓으로 그녀는 영하 이십 도가 넘는 추위에 행사에 참가했다가 감기에 걸린 것이 화근이 되어 나중에는 폐렴으로 악화되어 사망했다고 합니다.
미천한 신분으로 제국의 황제 자리에 올랐던 예카테리나 일 세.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삶을 살았던 인물이 아닐까 싶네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